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50장, 찬송가 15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43장 1절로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3장 1절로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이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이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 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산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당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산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새벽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온 귀한 하나님의 권속들과 웹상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깃드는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확한 지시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판단으로 애굽으로 간 사건을 다룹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살다 보면 내게 문제가 닥쳤을 때, 그것이 돈 문제이든 그것이 사람 문제이든 그것이 자식 문제이든 하나님께 바로 여쭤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교육이 어렸을 때부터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 묻는 것이 습관이 되면 어려운 상황에 닥쳤을 때 하나님께 묻는 것이 아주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죠. 이런 면에서 교육부와 청년부에서 이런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작은 것이라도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을 배워야 하죠. 그런 것들이 습관이 될 때야만 정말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지, 아무런 습관도 되지 않으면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닥쳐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 모습을 고스란히 오늘 본문 2절과 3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으로 가지 말라. 그렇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셨는데요, 지도자들은 그것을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예레미야를 거짓말쟁이로 부추기기 시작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뿐인데 그 말씀을 듣지 않은 오만한 자들이 예레미야를 자신들이 가진 두려움을 덮어 씌워가지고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죠. 이렇게 자신들의 두려움을 투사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모독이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들의 삶 속에서 유사한 도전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대하거나 원하는 것과는 다른 길로 가라고 지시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그 음성을 무시하거나 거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거부는 하나님에 대한 모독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자만은 때론 하나님의 뜻보다 우리의 뜻을 우선시하게 되는데요. 그 결과가 망하는 것입니다. 1절과 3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도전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지시에 맞춰 사는 삶, 그렇게 살아야 산다라는 말입니다. 안 그러면 죽습니다. 하나님을 붙들면 사는데 하나님을 붙들지 않으면 죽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으로 가지 말라는 명령을 전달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말씀을 무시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는지 오늘 본문 4절로부터 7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와 바룩까지 데리고 애굽 땅으로 갔습니다. 성경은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함이더라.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본인들의 판단에 따라 결정하고 그렇게 갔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한 번 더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순위로 두지 않을 때 실패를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순위로 두면 성공을 경험하는 것이죠. 고아들을 위한 고아원을 지은 조지 뮬러 선교사님은요, 14살의 어머니를 여였습니다. 그리고 어렵게 살다가 20살 정도 돼서 기도 모임에 참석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정말 뜨겁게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대학을 졸업한 후에 선교사로 헌신하면서 영국 브리스톨에서 고아원 사역을 시작했는데요. 조지 뮬러 선교사님은 돈도 없고 배경도 없이 고아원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했죠. 조지 뮬러 선교사님은 기도에 집중하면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단 한 번도 사람을 찾아가서 돈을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셨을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이다 라고 믿고 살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조지 뮬러 선교사님의 일기장에는 이런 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난하기 짝이 없는 내가 누구에게도 도움을 청하지 않고 오직 기도와 믿음으로 고아원을 설립해서 이끌어 간다면 주님의 은총에 힘입어 아직 회심하지 않는 이들의 양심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실체를 보여주는 증거를 제시할 수 있을 것이다. 게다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신앙을 굳세게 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 이것이 내가 고아원을 세우는 가장 큰 목적이다. 이 사역의 가장 큰 중대한 목표는 나를 비롯하여 나와 함께하는 이들이 누군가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오직 기도와 믿음으로만 아이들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이를 통해 그분이 여전히 신실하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사실을 널리 알리는 데 있다. 이 세상의 것들 다 가지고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는 무너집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모든 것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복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여 모든 것을 가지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애굽으로 향했죠. 이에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지 보겠습니다. 그 결과가 예레미야를 통해 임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8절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8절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조형물을 하나 만들게 하거든요. 그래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오게 합니다. 이 큰 돌들은 느부갓네살의 힘을 상징하죠. 그리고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에 벽돌로 쌓은 축대의 진흙으로 감추라고 합니다. 여러분, 대문은 가장 뭔가 궁궐로 들어갈 때 엄청 큰 대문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어떤 큰 집을 들어갈 때 대문을 지나서 가잖아요. 그러니까 대문에 무엇인가를 쌓는다는 것은 엄청난 위험이 있는 곳에 무엇인가를 쌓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 대문의 축대, 그 대문을 받치고 있는 축대에 그 큰 돌로 쌓은 다음에 진흙으로 감추라고 합니다. 이것은요, 진흙으로 감춘다라는 말은 지금 당장은 펼쳐지지 않겠지만 언젠가 펼쳐진다라는 이야기죠. 진흙으로 감춘다는 것은 곧 지금은 네 눈앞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감춘 돌들 위에 큰 장막을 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큰 장막을 친다라는 것은 고대 군대들이 정복한 땅에 텐트를 친다라는 걸 말합니다. 한마디로 이제 애굽으로 간 너희들은 바벨론에 의해 망하게 될 것이다. 그것을 그 대문의 상징 행위를 통해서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결국 애굽은 바벨론에 의해 무너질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이후에 기록되어 있는 11절부터 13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은 바벨론에 의해서 정복당할 것임을 이야기하십니다. 존귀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목소리를 따라가야 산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따라가지 않으면 죽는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훈련은 어렸을 때부터 되어야 위기의 상황이 오면 그 습관대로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육부와 청년부 이야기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이라도 우리들이 훈련받아야 될 것이 있다면 오늘 하루 하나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작은 것이라도 순종하는 습관을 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사는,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살았을 때 누리는 복을 함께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때론 우리가 우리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듣고도 그것을 거부하거나 무시할 때가 있습니다. 내 안에 돈 문제가 나타나고, 내 안에 인간관계의 문제가 나타나고, 내 안에 자식의 문제가 나타났을 때 하나님께 물어야 되는데 너무 급한 나머지, 습관이 되지 않는 나머지 묻지도 않고 그저 내 뜻대로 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어리석은 우리들에게 주님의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 왜 그것인지 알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내 뜻으로 따르고 살다가 망하지 않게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겸허히 인정합니다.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그러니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 주님의 계획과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명령과 경고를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마음 품기를 바랍니다. 작은 것이라도 먼저 순종하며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그 마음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지금이라도 돌이켜 하나님의 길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며 전진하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조지 뮬러 선교사님의 삶에서 보았듯이 우리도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상황을 아십니다. 오직 기도와 믿음으로 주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믿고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응답받아 많은 이들에게 고아원을 통해 하나님을 전했던 조지 뮬러의 선교사님의 삶이 우리들에게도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기도와 믿음의 증거들이 나타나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신실함을 볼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의 어떤 것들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복을 능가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것을 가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모든 것을 가진 자, 자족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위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경회를 마치시고 내일 선포하실 말씀을 준비하실 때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지친 몸과 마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일 예배가 이루어질 교육부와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을 하나님 알게 하여 주옵소서. 희성교회에서 성장하고 배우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말씀을 잘 먹고 자라고 교사들을 통해서 부어지는 사랑을 먹고 잘 자라서 이 세상 시련 속에서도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렸을 때부터 정말 잘 교육되어서 하나님 자라고 청년이 되고 청년이 되어 결혼을 하고 결혼을 하여 자식을 낳았을 때에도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힘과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들과 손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 귀한 하나님의 성도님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하나님 그 전통과 그 믿음의 분량들이 자녀 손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귀한 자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4월에 있을 총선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번 선거가 공정하고 정의로운 방법으로 진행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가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후보들이 진실과 성실의 마음으로 국민을 섬기는 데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필요와 고통 중에 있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필요가 있습니다. 필요가 있는데 하나님 뜻대로 그 필요를 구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필요를 구하다 그 필요까지 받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필요를 아시는 분들, 그 필요를 아는 분인 하나님이시니 그 필요가 필요한 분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통해서 그 필요를 채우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이든 경제적 어려움이든 정서적 고통이든 모든 이들에게 힘과 위로를 더하여 주셔서 주님의 사랑과 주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일은 주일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준비케 하옵소서. 우리가 모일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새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놀라운 성령께서 우리의 각자와 우리의 모인 공동체 위에 임하셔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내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함께 하셔서 그 섬김이 기쁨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섬김을 통해 웃음꽃이 활짝 피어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소중한 이 시간 우리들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사랑으로 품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